네, 안녕하세요. 저는 회화 작업하고 있는 권세진입니다. 저는 한국화를 전공했고요. 예, 대구에서 이제 작업을, 처음 작업을 이제 출발했었고, 지금 이제 대구에서의 개인전은 이제 한 삼 년 만에 다시 하게 됐는데, 이렇게 어울아트센터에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전시 작품의 주제는 겹풍경 시리즈입니다. 겹풍경 연작은 일상에서 우리가 흔히 일상을 영위하면서 만나는 그런 장면들 혹은 기억들, 순간들, 이런 것들이 나에 의해서 하나의 그 고정된 순간이기보다는 계속해서 서로 영향을 주고 서로에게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하는, 이게 하나의 선처럼 이어져 있구나, 그리고 이것들이 서로 겹쳐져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겹풍경이라는 주제로 전시 제목을 잡아보았습니다. 이 작업의 시작은 그 조각 그림이라고 제가 명제를 지었는데, 조각 그림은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작업을 해오고 있는 어, 작업이에요. 그러면서 작품의 성향이나 태도나 그런 것들이 조금 바뀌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 칸에 하나의 크기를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의 크기로 그림을 정한 후에 그 안에 이미지들을 기록하고 수묵으로 그림을 그려나가고 실험을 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작업은 음, 빛을 기록, 기록한 드로잉 작업들로서, 이 작업들은 여름에 제가 산이나 산책을 하게 되면서 만나는 나뭇잎 가지 사이로 새어나오는 그런 빛의 풍경들을 땅을 보면서 걷게 되다가 만났던 그런 장면들인데, 그것들이 계속해서 어떤 변화를 하고 있고 계속 움직이고 있고 하나의 진동이기도 하고, 그런 지점들을 뭔가 고정된 하나의 순간이 아니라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 그런 떨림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빛을 기록하고 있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작업들을 캔버스에 이렇게 점을 찍듯이 하나의 점과 그 점이 만났을 때, 그리고 점과 점 사이의 간격, 그리고 어떤 우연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공간의 여백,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빛의 동적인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을 포착하고자 했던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려낸 어떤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이 작품에서 보시면은 단일한 이제 하나의 컷이 아니고 제가 이 전망대 그 그림을 표현하기 위해서 스물일곱 장의 이제 사진의 컷을 촬영을 하고 그것들을 레이어를 시키고 조합을 해가지고 하나의 이제 어, 온전한 풍경을 만든 작품인데요. 그러한 점들이 이제 하나의 장면들이 아니라 겹쳐진 세계, 풍경이라는 것들을 생각해 주시고 보면 그림 보시는데 더 재밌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이미지마다 시도법이나 어떤 각도나 그런 것들이 조금씩 뒤틀려 있는데 그런 장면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더 어, 즐겁게 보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